안녕하세요, 희연입니다. 오늘은 아트비즈를 할 건데, 음, 어, 죄송합니다. 안녕하세요. 귀여운 강아지입니다. 오늘 아트비즈를 할 건데, 제가 짧은 시간 안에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오늘, 오늘은 추운 겨울이잖아요. 그래서, 어, 그래서 저는 소개부터 할게요. 모양판은, 잠깐만요. 이건 육각형 모양, 모양. 이건 육각형 모양판, 이건 네모 모양판, 이건 사각형 모양판, 이거는 별 모양판, 이거는 하트 모양판, 이거는 동그라미 모양판이에요. 떼굴떼굴. 총 네 가지가, 다섯 가지가 있어요. 한 개 더 있거든요. 그런데 그게 없어가지고 그거는 몰, 못하겠어요. 저는요, 이렇게 이 입수시계를 두 개를, 이 입수시계 두 개를, 아, 한 개를 사용하여 어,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리고 기름종이도 있어야 되고요. 또 색깔은요, 음, 하얀색 보세요. 이 하얀색, 어, 하얀색이 빨간색으로 들어갔네. 그냥 말만 해줄 것 같은데, 오이씨, 짜증나. 보여드릴게요. 이건 하얀색이고요. 이거는 빨강색, 이거는 주황색, 이거는 노란색, 이거는 연두색, 이거는 검은색, 이거는, 어, 이건 초록색. 잠깐만요. 이제요. 어, 이거는, 어, 잠깐만. 아, 난 또, 죄송합니다. 이건 하늘, 이거는 파랑, 이거는 보라, 이거는 핑크예요. 그리고, 그리고요. 이거는 살색, 투명색, 회색, 진한 갈색, 연한 갈색. 총 몇 가지지? 어, 음, 잠깐만요. 음, 음, 이렇게 하니까.
어, 저 그런 가지가 그런 게 있어요. 얼굴이 안 보이죠? 그럼 제가 앉아있게요. 이걸 그래서 지금은 소개였습니다. 이만 안녕. 바이.